위기탈출 넘버 1! 안녕하세요. 네, 오늘 위기탈출 넘버 1은 평소 사람들이 위험성을 간과하지 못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위험 요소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개문이 불혈균이라고 영상으로 확인할까요? 영상 스타트!
취업 후 독립해 10년을 넘게 홀로 자취 중인 30대 중반 김선생. 그런 그녀에게 하나하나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어느 날 김선생에게 날아온 경고장과 급작스럽게 찾아온 고통.
김 선생, 저번에 그 리포트 어떻게 됐어?
네, 그거 지금
직장에서도 기침은 멈추지 않는데요.
아니, 김 선생, 어디 아파? 병원 한번 가봐.
이젠 주위 사람들까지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계속된 걱정에 결국 병원에 가기로 한 김선생. 하지만 병원에서 엄청난 결과를 듣게 되는데요.
안타깝지만 후두암입니다. 네?
3개월 뒤 결국 후두암으로 사망하게 된 김선생. 이때 김선생과 같은 이유로 사망하게 된 한 여성이 있는데요. 룸메이트로 대학생활 4년을 같이 보내던 20대 초반 두 여성 친구.
아, 맞다. 너 어제 소개팅 했다며?
어, 뭐 괜찮던데?
다시 만나기로 했어?
어, 당연하지. 근데 남자가 너 그런 거 알면서 만나는 거야? 말 안 했어. 이거 너 비밀로 해.
으이구.
A양은 기침과 잦은 가슴 통증을 호소했는데요. 한 한 달 전부터 기침이 계속 나고 가슴이 아프네. 왜 이러지? 혹시 또 그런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A양. 결국 6개월 뒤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앞서 본 대로 두 사람 모두 이것 때문에 사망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무엇 때문에 사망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혹시 아시겠나요? 바로 지금 확인하시죠.
네, 정답은 담배 때문이었습니다. 혼자 사는 김 선생은 외로움과 피로한 생활로 하루에 담배를 두 갑씩 피웠는데요. 고된 회사 생활로 받은 스트레스도 흡연 습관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그 결과 후두암까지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룸메이트 생활을 하던 A양 역시 직접 흡연을 하진 않았지만 오래된 간접 흡연의 영향으로 폐암까지 이르러 결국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의 룸메이트였던 B양의 흡연으로 인해 사망하게 된 A양.
사실 이 두 여성은 앞서 보았던 것 외에도 여러 증상 등을 보였습니다. A양이 앓았던 폐암의 증상들에는 기침에 피가 섞여 나오고 갑작스러운 흉통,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파.
두통, 심지어 호흡곤란까지 일어났습니다.
많은 전문가들 또한 간접흡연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간접흡연에 대한 위험성은 지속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으며 3차 간접흡연 등 집안에 잔여하고 있는 담배의 연기로도 폐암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흡연 습관으로 인해 폐암으로 사망하게 된 김선생. 그리고 김선생이 앓았던 후두암에는 목의 이물감, 목소리가 갈라지고
김선생, 이번에 내 반평균 어때? 우리 애들도 공부 안 했어.
심한 구취 등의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아, 알았어. 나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후두암 환자 대부분은 흡연 경험이 있거나 흡연에 노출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담배의 경우 유해한 물질들이 일차적으로 구강과 후두를 거치게 되어 이로 인해 후두 점막을 자극하게 되어 성대의 진동면을 붓게 하고 후두암 등을 유발한다 합니다. 담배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은 폐암, 후두암 이외에도 구강암, 인두암, 췌장암, 방광암, 신장암 등이 있습니다.
담배는 이 외에도 여러 질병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해로운 담배!